안녕하십니까. 정성산 감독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그동안 방송에서는 말씀을 드리기가 참 어려웠던, 방송에서는 차마 할 수 없었던 고 황장엽 선생님에 대한 이야기를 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들도 알다시피 황장엽 선생님은 이제 1932년생이세요. 이제 그리고 이제 97년도에 대한민국으로 망명한 북한 최고위층이었습니다. 당시에 그 황장엽 선생님은 국제 담당 비서, 그러니까 외교부상보다도 더 높은 위치에 있었던 분입니다. 그리고 김일성 종합대학 총장도 하셨고, 그 다음에 이제 김정일의 사사였고, 선생님이었죠. 그리고 김일성이가 썼다고 주장하는 주체사상의 일원을 직접 만드신 분입니다. 인본주의에 입각해서 만든 게 주체사상인데, 그거를 북한의 조선노동당 역사연구소가 좀 김일성에게 맞게 좀 바꾼 건데, 실제로 황장엽 선생님은 북한에서는 학자로서 또 국제관계의 핵심 비서로서 조선민주주의인민공화국 DPRK, 이 김일성 김정일 시대에 지대한 공헌을 하신 분이십니다. 그런데 황장엽 선생님께서 97년도에 대한민국을 망명하려고 했던 결정적인 이유는 이제 94년도 김일성이가 죽고 나서 반히틀러적, 반독재가, 극단적인 독재자로 치닫는 김정일이의 독주를 막고 북한을 자유민주주의식의 통일을 해야 되겠다라고 생각해서 망명을 결심하시게 된 겁니다. 그보다도 황장엽 선생님은 당시에 92년 북한이 NPT 를 탈퇴하면서 핵개발에 굉장히 열을 올리고 있었던 시대입니다. 이미 1970년대부터 김일성의 지시에 의해서 핵개발은 꾸준하게 이루어지고 있었고, 이제 90년대 초반에 소련의 붕괴와 비롯돼서 이미 김정일은 그 당시 러시아의 최고의 핵 기술자들을 많이 데리고 왔었어요. 북한으로.
그리고 이미 90년대 초중반에는 어느 정도의 핵무기가 완성되어 있었습니다. 그 북한식의 핵무기가 아니라 당시에 소련이 붕괴되면서 이 소비에트 연방이 무너지고 해체되지 않았습니까? 그때 당시 소련에서 가지고 있던 핵무기가 북한으로 굉장히 많이 왔었어요. 그래서 90년대 초중반에 이미 북한은 소련제 핵무기를 최소한 20기 이상을 가지고 있었던 게 사실입니다. 황장엽 선생님은 당시에 김정일의 독주를 막지 못하면 우리 한반도는 핵전쟁의 참화가 올 수 있다는 것을 인식하시고 이 북한이 가지고 있는 이 핵에 대해서 국제사회에 좀 알려야 되겠다라고 망명을 결심하시게 됩니다. 망명 과정도 쉽지만은 않을 겁니다. 안 하셨을 겁니다. 그 황장엽 선생님에 대한 그 망명 과정은 여러분들이 다 이제 언론을 통해서도 알고 뭐 네이버에 쳐서 들어가 봐도 알아요. 나와요 다. 자, 황장엽 선생님께서 가지고 오셨던 서류 중에는 또 혹은 이 제3국에 비치해 놓았던 서류 중에는 북한의 핵무기와 관련된 귀중한 자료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그런데 황장엽 선생님이 그렇게 가족이 분명히 정치범수에 가서 처형당하실 걸 아시면서도 또 그 사랑하는 손주, 손녀들, 그 애들이 다 죽을 걸 알면서도 우리 이 한반도의 운명을 막아야, 이 비참한 핵전쟁은 막아야겠다고 생각하셔서 97년 망명을 하시게 됩니다. 대한민국에. 당시에 황장엽 선생님은 서열이 10위에서 15위 사이였으니까 황장엽 선생님에 대한 이 북한의 이 계층이라고 해야 되나, 어느 정도의 위치셨는지는 다 아실 겁니다. 저희는 황장엽 선생님이 오시고 나서 북한 민주화위원회라는 걸 만들어서 황장엽 선생님을 북한 민주화위원회 위원장으로 추대를 했습니다.
당시에 황장엽 선생님의 망명 이후에 97, 98, 99, 2000년까지 북한은 어떤 세대였냐면은 고난의 행군으로 200만 명이 굶어 죽고 여기저기 죽은 사람의 시체가 막 뒹굴댑니다. 그럴 때 황장엽 선생님의 망명 소식에 한마디로 김정일과 당 중앙위원회는 뿌리채 흔들렸습니다. 어느 정도로 뿌리채 흔들렸냐 하면 황장엽 선생님의 망명과 동시에 추후에 북한의 최고위층들의 망명을 다 계획하고 오셨습니다. 그래서 김정은이를 제거하고 북한이 가지고 있던 러시아제, 구소련제 핵탄을 전략화하지 않으면 안 되었기 때문에 그것만이라도 막으시려고 황장엽 선생님은 한국으로 오셨습니다. 한국으로 오셔서 황장엽 선생님께서는 북한 최고위층들의 그 망명과 추후의 계획에 대해서 황장엽 선생님은 뜻이 크셨어요. 김정일을 제거하고 북한에 있는 핵을 폐기하면은 북한도 당시에 중국식 개혁개방, 특색 있는 사회주의로 성공할 수 있다고 주장하셨습니다. 또 이 북한이 가지고 있는 이 핵무기, 러시아제, 구소련제 핵무기를 북한식으로 개조하는 이 중요한 서류들을, 이 내용들을 전 세계에 알리고 싶어 하셨습니다. 그래서 황장엽 선생님은 고난과 고통이 뻔히 눈에 보이시지만 결단코 대한민국에 오셨습니다. 그래서 대한민국 만세를 외치셨습니다. 저희 탈북민들이 만든 북한 민주화위원회는 황장엽 선생님의 망명 이후에 최소한 2000년대까지, 2000년, 그러니까 한 2000, 한 4, 5년, 그러니까 황장엽 선생님이 오시고 한 6, 7년 후에는 구공산권이 붕괴됐던 것처럼 북한도 붕괴된다고 믿었습니다. 그래서 황장엽 선생님을 중심으로 저희들은 북한에 대한 민주화를 어떻게 해야 될지를 많은 회의를, 연구를 많이 해놨습니다.
그러나 제가 제목에 썼듯이 황장엽 선생님은 한국의 좌파 정부 때문에 돌아가셨습니다. 그 첫 번째 이유는 당시에 97년 당시에는 김영삼 대통령 시절이었습니다. 오셔서 한 1년 반, 2년 정도는 미국도 가셨고 일본도 가셨고 영국 의회에 가서 증언할 계획도 가지셨습니다. 그런데 김대중 정권이 들어서고 나서 황장엽 선생님은 점점점 수족을 묶이게 됩니다. 당시에 황장엽 선생님이 주장하셨던 전략은 우리 탈북자들이 뭉쳐서 북한의 핵과 김정일 정권의 인권, 또 독재적인 체제에서의 북한 해방, 이런 운동이 미국과 손잡고 일본과 손잡고 유럽과 손잡으면 능히 가능하다고 믿으셨습니다. 또 능히 가능했습니다. 실은. 그런데 김대중 정권 들어서면서 피부에 와닿았던 건 뭐냐면 경호라는 미명하에 또 신변보호라는 미명하에 황장엽 선생님의 미국 2차, 3차 미국 그 출장, 미국 증언을 막았고, 또 일본의 2차, 3차 일본 가서 증언하고 일본의 민주주의 세력들과 협력을 통한 그 납북 일본인들 구출, 그래서 미국과 일본과 공조해서 북한을 압박하려고 했던 그런 해외 출장들이 전부가 다 취소가 됐습니다. 아예 여권을 주질 않았어요. 김대중 정권 때는. 수차례 황장엽 선생님의 해외여행, 국제 세미나 이런 걸 신청을 하면 시기가 안 좋다. 또 이 신변이 굉장히 위험하다. 그리고 황장엽 선생님의 이 일고수 일투족이 당시의 경호원들과 김대중 정권 시절의 그 경호팀의 그 전담하는 부서에서는 황장엽 선생님의 모든 음성이 다 도청이 됐거나 다 서류로 보고를 했습니다. 김대중한테.
저희는 그래, 뭐 김대중 정권이 햇볕 정책을 주장하고 또 당시에 2000년도 김정일과의 1차 남북 정상회담이 이루어졌으니 그럴 수도 있겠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선생님 좀 참으십시다. 그래서 황장엽 선생님은 초창기에, 김대중 정권 초창기에는 굉장히 협조를 했습니다. 그런데 이거 웬걸. 황장엽 선생님의 일거수일투족을 다 낱낱이 보고하는 것도 모자라서 황장엽 선생님을 그 소위 말하는 그 안가라고 하는 데서 이제 그 거의 그 안가 외에는 못 나오게 했습니다. 그 안가하고 북한민주화위원회 사무실, 간혹 강연 혹은 교회 간증은 가셨지만 그것도 굉장히 힘들게 승인을 내줬어요. 당시에 황장엽 선생님의 신변을 보호했던 모 경찰서 팀은 우리가 협조를 요청을 하면 협조하는 척했지만 열이면 아홉을 무시했습니다. 당시 우리는 황장엽 선생님이 좀 대내외적으로 알려지고 좀 더 이 언론도 자주 등장을 하고 또 황장엽 선생님이 대한민국에서 잘 살고 있고 자유민주주의에서 제2의 인생을 살고 있다라는 거를 끊임없이 북한에 보내야 되는데, 알려야 되는데 알릴 도리가 없었습니다. 황장엽 선생님과 관련된 거는 뭐 가끔씩 가다가 가뭄에 콩 나오듯이 언론에 접촉을 했고 언론도 인터뷰도 못하게 했어요. 김대중 시절에는 황장엽 선생님 인터뷰도 다 승인을 받고 했었어야 돼요. 황장엽 선생님은 한국을 가면 이 자유민주주의국가의 대한민국에서 내가 하고 싶은 이야기 좀 하고 그럼으로써 북한 동지들에게 나 잘 있다. 나 여기서 열심히 조국 통일을 위해서 북한 민주화를 위해서 하고 있다. 그걸 좀 보여주시고 싶었는데 그놈의 신변보호라는 미명하에 무조건 꽁꽁꽁 감쌌던 시절이 김대중 대통령 시절이었어요.
김대중 대통령 시절에 황장엽 선생님께서는 저희들의 제안을 두 차례를 거절하셨습니다. 당시에 저희들은 정 이럴 것 같으면 황장엽 선생님 어떻게든 일본이나 미국 그 증언을 어떻게든 우리가 좀 해볼 터이니 이번 기회에 황장엽 선생님 미국 가시면 망명을 하십시오. 차라리 망명을 하십시오. 왜냐하면요, 김정일이하고 김대중 대통령이 남북 정상회담 이후에 황장엽 선생은 한국의 간첩들과 또 거종 간첩들과 이 남파 간첩들의 위험에 굉장히 노출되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이중고를 겪으신 거죠. 김대중 정권의 그 안전가옥이라는데 이제 거의 가둬놓다시피 하는 그 행동을 못하게 하는 아주 그냥 자유를 구속을 했죠. 신변보호라는 미명하에. 그런데 북한의 간첩들은 어떻게 하나 황장엽 선생님을 살해하려고 많이 노렸습니다. 그런데 황장엽 선생님은 그런 위험에도 불구하고 황장엽 선생님 이러다가는 한국에서 죽을지도 모릅니다. 황장엽 선생님 미국에 망명하십시오. 그러면 황장엽 선생님은 뭔 소리요? 이보라 동무들, 여기 대한민국이 내 조국인데 왜 내가 미국으로 망명하겠소? 그런 생각들 버리라. 두 번째는 그렇다면 황장엽 선생님, 그렇다면 투고를 해주십시오. 투고를. 미국의 CNN, BBC, 해외의 유명 언론들에게 황장엽 선생님이 지금 김대중 정권에서 받고 있는 이 구속, 거의 반구속 상태에 받고 계시는 이거를 탄압을 알리십시오, 언론에. 황장엽 선생님은 내가 이런 생활을 하고 있으면, 이 하고 있는 거를 언론에 알리면 누가 좋아하겠어? 누가? 김정일밖에 더 좋아하겠어? 안 알리셨어요. 오로지 김대중 정권이 지나가기만을 우리는 바랬습니다. 언제 북한 간첩들에게 암살을 당할지 모르는 위협, 안가에 꽁꽁 가둬놓고 혹시나 황장엽 선생님의 이런 상황들이 해외 언론에 알려질까가 급급했던 김대중 정권.
당시에 저희들은 너무 안타까워서 황 선생님 이러시다가는 황장엽 선생님의 그 뜻이 이 대한민국에서는 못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황장엽 선생님은 아니다. 아니야. 나는 언젠가는 자유 대한민국과 이 자유 대한민국이 움직여서 북한의 김정일 정권을 무너뜨리고 핵전쟁의 참화를 막을 수 있을 걸 믿어. 쉽게 말해서 한국의 소위 우파 정치인들을 많이 믿었죠. 그래서 어떻게 됐습니까? 한마디로 김대중 대통령 시절 황장엽 선생님은 엄청난 외압과 엄청난 스트레스에 점점점 야이어 갔고요. 그리고 식사도 하루에 한 끼 정도 하시는 지경에까지 이르렀습니다. 물론 황장엽 선생님은 소식주의자이십니다. 제일 중요한 건 미국과 영국, 프랑스, 일본에 나가서 당시에 이 98, 99, 2000년 그 200만이 죽는 그 고난의 행군 속에서도 지속적으로 북한이 핵무기의 경량화, 핵실험의 그 성공, 로켓 엔진 그런 북한에 준비하는 이 핵 관련 부분들을 성토하고 싶으셨는데 성토할 기회는 오지 않았습니다. 그 이후 황장엽 선생님께서는 노무현 대통령 시절에도 그 이상가는 탄압을 받으셨습니다. 2부에서 계속하겠습니다.